안녕하세요. 한풀이 영어의 한재환입니다. 일단 이 영상 보시기 전에 한풀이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제가 직접 만든 자료 올려놨으니까요. 보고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부정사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정사는 우리가 그동안 배워서 알겠는데 앞에 대가 붙어 있어요. 이 대는 어떤 대일까요? 큰 대, 큰 부정사일까요? 사실 우리가 이 대라는 말은 문법풀이 두 번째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적이 있어요. 바로 여덟 가지 품사 중에서 대가 들어가 있는 품사, 바로 대명사가 있었습니다. 이 대명사가 뭐였죠? 바로 이 대는 큰 대가 아니라 대신하는 대라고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명사, 그래서 대명사라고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다고 했었어요. 일단 명사가 뭐였냐 하면은 뭐 이름이 있고 눈에 보이고 지칭할 수 있는 거를 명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라는 사람, 일단 한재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한재환. 여러분들은 지금 화면을 통해서 저를 보고 계시죠? 네, 눈에 보이죠? 또 한재환이라고 지칭을 할 수 있죠. 한재환은 명사입니다. 한재환이라는 이름 대신에 나, 저, 내, 뭐 이런 게 하나의 대명사가 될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저를 지칭할 때 야, 너 이렇게 말하는 것도 하나의 대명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라는 사람 한 명을 지칭하기 위해서 한재환이라는 이름을 쓰는 것보다 야, 너 아니면 내가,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훨씬 더 간결하고 깔끔하잖아요. 또 반복도 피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대명사를 사용하곤 합니다. 오늘 알아볼 대부정사, 이 대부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사는 부정사인데 부정사를 대신해주는 단어가 바로 대부정사인 거예요. 이 대부정사를 사용하는 이유도 대명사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좀 더 간결하게 문장을 표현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말을 하기 위해서 대부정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대부정사, 일단 어떻게 생겼냐부터 볼게요. 일단 to부정사 있잖아요. to부정사의 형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to를 빼면은 그냥 원형 부정사라고 했지만 여기서 to부정사에서 동사 원형을 빼면은 우리가 오늘 알아볼 대부정사가 됩니다. 그냥 to만 놔두고 그 뒤에 있는 단어들을 다 없애버리면 그게 바로 대명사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뒤에 있는 단어들은 그냥 없앴지만 이거를 생략했다고 보는 거죠. 그 뒤에 있는 의미는 그 안에 남아있지만 눈에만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략하는 이유는 문장 앞에 이미 같은 내용이 쓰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to만 남기고 다 생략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대부정사는 앞에 언급된 동사의 의미를 그냥 생략하면서 to로만 그 의미를 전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부정사는 부정사를 대신해서 쓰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일단 이 부정사는 하나의 준동사라고 했잖아요. 준동사는 동사의 역할, 동사의 기능은 하지만 동사로 쓰이지 않는 단어가 준동사라고 했었어요. 하지만 동사든 준동사든 모두 다 동사를 기반으로 동사의 의미를 전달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정사는 동사나 준동사의 의미를 대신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동사가 쓰였든 뭐 준동사 중에서 to부정사나 아니면은 뭐 준동사 중에서 분사, 그리고 동명사가 쓰여도 그거를 대신해주는 의미로 대부정사가 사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부정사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I want to help him, but I don't know how to help him 이런 문장이 있어요. 나는 그를 돕고 싶지만 어떻게 돕는지를 모른다 라는 문장인데요. 일단 앞에 보면은 I want, 나는 원한다. 어떤 거를 to부정사를 원한다. 그를 돕는 것을 원한다 라고 to부정사가 쓰였어요. 목적으로 쓰였죠. 명사적 용법으로 to부정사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I don't know how to help him 하면서 뒤에도 to부정사가 사용이 됐어요. 앞문장과 뒷문장을 보면은 둘 다 to help him, 그를 돕는 것이라는 to부정사의 의미로 to부정사가 각각 사용이 됐습니다. 똑같은 의미죠. 근데 결국에 하나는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to부정사는 내버려 두고 뒤에 있는 to부정사를 생략하면서 이제 대부정사로 간단하게 표현을 해버리는 거죠. 이거를 이제 대부정사를 사용하면서 간략하게 표현을 해보면 I want to help him, but I don't know how to 이렇게 끝내버리는 거죠. To 뒤에 있는 help him을 생략하면서 이렇게 to만 내버려 두고 이 to를 대부정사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문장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면은 You can go if you want to go 라는 문장이 있어요. 너 가도 돼. 너가 만약 가고 싶다면 이런 문장입니다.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에 공통적으로 쓰여 있는 단어는 go가 있어요. 그런데 뒤에 있는 go는 to go 하면서 to부정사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앞에 있는 문장은 can이라는 조동사 뒤에 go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 go를 보고 조동사 뒤니까 동사 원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거는 그냥 원형 부정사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런 거를 일단 다 떠나서 일단 go라는 동사 단어가 사용이 되어 있죠. 결국에는 앞에 있는 go와 뒤에 있는 go는 똑같습니다. 둘 다 to부정사는 아니죠. 하나는 to부정사고 하나는 to부정사가 아니지만 앞에 이렇게 동사의 의미를 지닌 단어가 사용이 됐고 뒤에도 똑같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대부정사가 여기서 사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으로 조금 더 간략하게 만들어 보면은 You can go if you want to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To 뒤에 있는 go를 생략하면서 to만 남기고 이거를 대부정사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Are you taking a vacation? 이런 질문에 No, but I hope to take a vacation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너 지금 방학 중이니? 너 지금 휴가를 즐기고 있는 중이니? 라는 질문에 No, 아니, but 하지만 그런데 I hope to take a vacation. 방학이었으면 좋겠어. 뭐 휴가 중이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이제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걸 보면은 대답하는 문장에서는 to take a vacation 하면서 to부정사가 사용됐지만 질문하는 문장에서는 to부정사가 아니라 take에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현재 분사로 만들었습니다. 뒤에 있는 문장은 to부정사, 앞에 있는 문장은 현재 분사.
이렇게 앞에 문장은 to부정사가 아니지만 두 문장에서 사용된 이 단어들의 공통점은 take라는 단어를 가지고 각각 준동사로 만든 거예요. 앞에 있는 문장에서는 준동사 현재 분사, 뒤에 있는 문장에서는 준동사인 to부정사로 사용이 된 거죠. 결국에는 똑같은 단어 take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의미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앞에 문장에서 take가 활용됐기 때문에 뒤에 문장에서는 take를 또 반복할 필요가 없으니까 대부정사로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과 답에 대한 문장도 간결하게 표현해 보면은 Are you taking a vacation? 그리고 No, but I hope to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이렇게 다 생략하면서 대부정사를 사용하진 않습니다. 앞에 있는 단어가 만약에 비동사나 뭐 have 동사가 사용된다면은 생략을 안 하고 그냥 쭉 다 써버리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He has more cars than he used to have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는 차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 than 뭐뭐보다 he used to have, 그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것보다 이런 식으로 to have 그대로 다 쓰곤 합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의미와 뒤에 있는 의미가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to have까지만 쓰고 그 뒤에 있는 단어들은 생략을 하곤 해요. 전부 다 생략을 하진 않고 이렇게 동사를 남겨두기도 합니다. 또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There are more people than there are used to be 이런 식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 than 뭐보다 예전에 있었던 사람들보다 이런 식의 의미인데요. 뒤에 문장을 보면은 to be까지만 사용이 됐어요. 앞에 문장을 보면은 비동사가 are 이렇게 쓰였지만 뒤에 문장에서는 to be 이렇게 쓰였어요. 그 이유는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are의 원형인 be로 이렇게 쓴 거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앞에 문장의 의미와 똑같기 때문에 생략을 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동사는 남겨두기도 한다는 거죠. 이번 시간엔 이렇게 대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대부정사, 네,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그런 문법인데요. 그런데 이 대부정사, 영어로 말하면은 pro-infinitive라는 단어인데요. 이 대부정사라는 단어 이름을 우리나라에서만 사용합니다. 외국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거를 보면서 이건 대부정사야 라고 말을 하곤 하는데 외국에서는 이렇게 이건 대부정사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는 앞에 문장에서 이미 쓰인 단어를 똑같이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생략한 거야. 네, 생략한 거니까 이름을 딱히 붙이지 않고 그냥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이제 시험을 보고 문법을 또 열심히 공부하는 그러한 환경에 놓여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의 이름은 대부정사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외국에서 사용하지 않는 단어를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는 그냥 이런 거를 몰라도 그냥 공부를 열심히 다르게 하다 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회화도 할 수 있고 영어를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회화를 하는데 그렇게 to로만 끝내는 말을 하곤 할 때 그 이유가 바로 이게 대부정사로 쓰인다는 거, 네, 그 원리를 오늘 알아본 겁니다. 문법이라는 거는 그렇게 무조건 하나하나 자세하게까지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느낌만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회화 공부를 하실 때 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학교 시험이나 뭐 이런 문법적인 요소들을 다루는 시험을 봐야 할 때는 좀 더 자세히 공부를 하면 좋겠죠. 어쨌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간단한 부정사 두 개 더 알아볼 거예요. 바로 분리부정사와 독립부정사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